맥스 리무진이 각인되어 있는 도어 scuff도 오케이. 자, 그리고 제 머리 위에 있는 하이 루프 공간도 만나보실 건데요. 제가 한번 직접 누워볼게요. 양쪽에 있는 스피커로 웅장한 사운드까지 들으실 수가 있어요. 바닥도 동일하게 엠보싱 작업으로 마무리되어 있습니다. 대리석 바닥까지도 동일합니다. 실장님 쪽에 있는 블랙 차량부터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그럼 할인 금액부터 확인해 볼까요?
오늘부터 캠박스.
하이브리드 즉시 출고, 이거 실화입니다. 심지어 할인까지 진행합니다. 서프라이즈죠? 카니발 하이루프 하이리무진을 찾고 계신 분들 오늘 영상 꼭 집중해 주셔야 합니다. 그 이유는 바로 딱 두 대니까요. 얘랑 얘랑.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은 캠박스의 큰 힘이 되며 멤버십 가입은 사랑합니다. 안녕하세요. 캠박스의 안방마님 이현입니다. 오늘 캠박스팀 맥스리무진 본사에 방문을 했습니다. 우리가 온 이유, 즉시 출고 하이리무진을 소개하러 찾아왔는데요. 다 같은 즉시 출고가 아닙니다. 바로 하이브리드 즉시 출고. 요즘도 기아에서 하이리무진을 계약하면 최소 4개월에서 6개월 이상 대기를 하고 계시잖아요. 하지만 이곳 맥스리무진에서는 기다리실 필요가 없습니다. 딱 두 대 바로 출고 받으실 수 있으니까요. 출고뿐만 아니라 거기에 특별 할인까지 진행한다는 거. 그럼 바로 만나보실까요? 제 양쪽에 있는 두 대의 차량 중 어떤 차량부터 만나볼까요? 제 오른편에 있는 차량은 화이트 펄, 왼편에 있는 차량은 블랙 오로라 펄입니다. 블랙과 화이트 정말 인기 있는 컬러만 모아뒀는데요. 저는 블랙 오로라 펄 차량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외관에 들어간 옵션 사항부터 살펴보겠습니다. 가장 눈에 띄는 건 하이 루프부터 그리고 썬팅까지 되어 있습니다. 또 거기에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유리막 코팅, PPF 시공까지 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제 1열 공간부터 살펴보겠습니다. 1열 공간 제가 앉아있는 시트도 업그레이드가 되어 있습니다. 바로 리무진 버킷 시트. 바닥은 엠보싱으로 지금 마감되어 있죠? 자, 이제 2열 공간도 살펴볼 건데요. 대리석 바닥 오케이. 맥스 리무진이 각인되어 있는 도어 scuff도 오케이. 자, 이제 실내 공간입니다. 2열 공간에도 역시나 리무진 버킷 시트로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보시면 회전이 되어 있죠? 11자 롱 레일을 통해 공간 조절까지 가능합니다. 추가로 언더 서포트까지 제공이 되기 때문에 더 넓게 활용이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제 머리 위에 있는 하이 루프 공간도 만나보실 건데요. 맥스 리무진의 하이 루프 하면 정말 공간감 좋은 걸론 최고이죠? 순정보다 더 넓게 쓰세요. 제 뒤에 있는 넓은 curved TV 보이실 거고요. 양쪽에 있는 스피커로 웅장한 사운드까지 들으실 수가 있어요. 무려 8채널을 JBL 스피커로 들으실 수 있다는 거. 거기에 디지털 앰프까지 소리가 정말 압도적이겠죠? 그리고 천장 소재를 한번 보실까요? 기존에 저희가 봤던 하이 루프 소재와는 조금 다르죠? 멋스러운 샤무드로 마감을 했습니다. 거기에 스타라이트까지 은은하다는 거.
2열 공간과 하이 루프의 공간이 색상이 잘 조화가 되어 있기 때문에 더 고급스러움을 나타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하이리무진의 매력 포인트는 이 침상 공간인 것 같습니다. 좀 전에 말씀을 드렸던 2열 시트 under support를 쭉 올리고 침상 공간을 더 뒤로 밀면 더 넓은 공간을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한번 직접 누워볼게요. 헤드레스트를 쭉 확장하면 키가 정말 크신 남성분들도 충분히 누우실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캠핑 차박을 준비하시는 분들 이 차 꼭 집중해주세요. 자, 오늘 두 가지 빠르게 안내해드립니다. 그러면 다음 화이트 차량으로 이동해볼까요? 이번에 볼 화이트 차량도 그 좀 전에 봤던 블랙 차량과 외관 모습은 동일합니다. 썬팅 되어 있고요. 유리막 코팅 되어 있고요. 거기에 하이 루프까지. 좀 전에 봤던 차량은 차박에 최적화되어 있다면 이 차는 의전에 최적화되어 있다는 거. 그럼 실내가 더 포인트가 되겠죠? 그럼 실내 공간부터 바로 살펴볼게요. 역시 1열 공간도 동일하게 버킷 리무진 시트 적용되어 있습니다. 바닥도 동일하게 엠보싱 작업으로 마무리되어 있습니다. 이 차의 핵심 포인트 공간이죠. 바로 2열 공간입니다. 도어 scuff 동일하고요. 대리석 바닥까지도 동일합니다. 의전 차량답게 1열 시트도 헤드레스트 업그레이드, 거기에 등판 테이블까지. 이 차의 의전 시트 정말 많은 기능들을 담고 있는데요. 공간 활용이 가능한 시트 조절부터 편안하게 이동할 수 있는 무중력 모드, 이 외에도 다양한 시트 기능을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터치 패널로 조작할 수도 있지만 물리 버튼으로 더 쉽게도 조작이 가능합니다. 무선 충전도 가능하고 컵홀더도 있고 정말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제 저는 트렁크 공간에 앉아 있는데요. 3열 시트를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겉보기엔 순정 시트 같아 보이지만 아닙니다. 3열 또한 리무진 시트 커버링 작업이 되어 있다는 거. 3열 공간에 앉아도 편안하게 이동이 가능합니다. 저와 같이 두 가지 차량을 눈에 보이는 큰 부분 살펴봤는데요. 제가 오프닝부터 이 두 대의 차량 하이브리드 차량이라고 계속해서 강조드리고 있습니다. 거기에 즉시 출고라고 말씀을 드렸죠. 거기에 또 하나 할인까지 많이 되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럼 저희 실장님 모시고 어떤 할인 내용인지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집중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실장님.
네, 안녕하세요. 캠박스의 권순재 실장입니다.
네, 오늘은 저희가 또 맥스 리무진에서 어마어마한 즉시 출고 이벤트가 있다고 해서 달려왔습니다.
네, 신년맞이 할인, 뭐 이것저것 따지지도 묻지도 않고 금액 할인이니까요. 일단 한번 보시죠.
말씀하신 대로 설날 특집인데요. 이 두 대 차량 모두가 하이브리드 차량이라면서요?
네, 요즘에 사실은 전기차 인기가 살짝 줄어들면서 하이브리드가 또 물망에 오르면서 하이브리드를 출고를 하고 싶으신 분들이 정말 많아졌거든요. 정말 많아졌다라는 걸 어떻게 확인하실 수 있느냐? 하이브리드 차를 꼭 카니발이 아니더라도 한번 매장으로 가보세요. 한 6개월 이상 출국 대기 기간이 있을 텐데요. 자, 여기서 맥스 리무진에 오셔가지고 카니발 하이브리드를 계약을 하시면요, 만약에 영업일이어서 바로 등록만 되면요, 그날 와서 그날 출고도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지금도 제가 오프닝에 먼저 말씀을 드리긴 했지만 최소 4달, 정말 많게는 6개월 이상 기다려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네, 평소에는 전기차처럼 조용히 움직이기도 하고 또 달릴 때는 전기 모터가 가솔린의 힘에 더해주기 때문에 아주 주행이 좋거든요. 그만큼 하이브리드가 요즘에 인기가 많은데 오시면 바로 출고하실 수 있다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뿐만이 아니라 금액 할인까지도 진행을 한다면서요?
네, 얼마 전에 30주년 할인을 했었잖아요. 못지않은 할인이 또 추가가 되는데 지금 여기 있는 요 블랙펄 차량이랑 화이트펄 차량에 한해서니까 오셔가지고 직접 체크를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실장님 쪽에 있는 블랙 차량부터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그럼 할인 금액부터 확인해 볼까요?
할인 금액을 그냥 오픈할게요. 1150만 8천 원.
8,000원.
네, 8,000원까지.
그럼 지금 1,000만 원 이상이 무려 할인이 되는데요.
네.
원래 판매 정상 가격과 할인된 가격 다시 한번 콕 짚어서 말씀해 주세요.
자, 왜 8,000원까지 얘기를 했냐 하면 전체 금액이요, 8,251만 8,000원이거든요. <laughs> 싹 빼면 7,100만 원, 깔끔하게 7,100만 원에 부가세 포함 가격이에요. 7,100만 원에 이 차량을 심지어 그날 바로 출고를 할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죠.
그렇다면 순정 차량의 등급부터 여기 적용된 옵션 사항들도 한번 쭉 정리해 주시죠.
네, 간단하게 쫙 읊어드릴게요. 기본적으로 노블레스 등급이에요. 노블레스 등급은 이제 중간 정도 트림이 되는데 그러면 좀 아쉬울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데 아닙니다. 옵션으로 추가를 다 했어요. 자, 스타일 옵션이 들어가 있으면 일단 전부 다 LED 램프로 들어가는 거죠. 그 다음에 드라이빙 모니터링 옵션이 들어가 있어서요. Surround view 전부 다 주차할 때 편하도록 작업이 되어 있고요. 심지어 빌트인 캠까지 다 들어가 있는 거의 풀옵션의 차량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지금 말씀해 주신 내용은 차량 순정에 업그레이드가 된 내용이라면 우리 맥스 리무진에서 적용된 옵션 사항 한번 말씀해 주셔야죠.
일단 맥스리무진의 가장 큰 특징이 뭐냐면 바로 요거예요. 확장된 하이 루프. 어차피 하이 루프는 똑같다라고 생각하실 분들이 계실 수 있어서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이렇게 거의 직사각형으로 다 뚫려 있는 하이 루프는 쉽게 만나보실 수 없습니다. 맥스리무진에 오시면 이런 하이 루프를 이제 선택을 하실 수가 있고요. 여기 천장도 보면 항상 조명이 통으로 들어가 있는 플라스틱 계열의 조명을 많이 보셨을 텐데요. 지금 얘 같은 경우에는 사이드랑 이제 필러에 들어가 있는 이 샴우드 재질이 그대로 들어가 있는데 자세히 보면 무늬도 물결 무늬도 들어가 있어서 굉장히 고급스럽게 작업이 되어 있고요. 거기다 또 스팟 조명이 따로 들어가 있어서 밝기도 나쁘지 않은 그런 루프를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요 앞에 화면, 무려 34인치예요. 34인치인데 커브드 와이드 화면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일단 차량의 내부의 디자인을 손상시키지 않으면서 또 넓게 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제 앞에 있는 이 침상 변환 시트까지, 이 침상 시트만 해도 가격대가 한 400 이상 되지 않나요?
네, 맞아요. 스마트 침상 시트여가지고요. 전부 다 전동으로 움직이거든요. 끽끽 하면서 사람 힘을 쓸 필요가 없이 그냥 버튼으로 다 이렇게 침상 변환을 하실 수가 있고요. 얘는 그래서 이제 차박을 가실 때도 굉장히 편안하게 쓰실 수도 있고, 그다음에 피크닉만 가도 사실은 이렇게 되어 있는 게 엄청나게 편하거든요. 특히 지금 2열 같은 경우에는 회전이 된단 말이죠. 이렇게 회전이 돼서 이런 식으로 풍경을 즐길 수 있다라는 자세가 나오는 거고요. 거기에 이렇게 회전이 되는 2열 버킷 리무진 시트가 들어가 있어서요. 여기 옆에 지금 허리 좀 편하시죠?
네.
그래서 차를 조금 험하게 몰더라도 편안하게 앉아서 가실 수가 있고요. 여기 언더 서포터가 되어 있어가지고 똑바로 갔을 때 좀 무중력 상태의 의자 포지션을 만들 수 있다라는 장점도 있죠. 그리고 요 언더 서포터가 있으면 침상을 조금 더 바깥으로 빼고 그 빈 공간을 또 메울 수가 있어서 넓은 침상으로 이제 변환을 해서 쓸 수 있다라는 장점도 추가가 되죠.
더 자세한 사항은 더보기에 있는 내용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실제로 지금 이 차량 말고 우리 또 하나의 차량이 있죠?
블랙펄 차량은 이런 식으로 꾸며져 있고요. 화이트 펄 차량은 좀 다른 방식으로 꾸며져 있거든요. 가보시죠.
네, 이번에는 또 다른 매력 포인트가 있는 화이트 컬러의 차량입니다.
네, 이 차량도 마찬가지로 하이브리드 차량이고요. 영업일에만 오시면 계약하고 바로 출고가 되는 차량입니다.
겉에서 보이는 외관 옵션들은 모두 동일하고요. 그럼 저희 바로 실내 공간으로 들어가 볼까요?
네, 자동차 옵션도 똑같고요. 다만 이제 화이트 펄이면 도장 요 화이트 차량은 8만 원이 추가된다는 거. 그래서 8만 원 차이만 있고 동일한 차량이라는 거 확인하시고요. 들어가 보실까요?
이 차도 저희 가격부터 오픈하고 갈까요?
네, 할인부터 가격 오픈하겠습니다. 991만 8천 원.
<laughs> 991만 8천 원.
네, 요것도 이제 전체 가격을 들어보시면 왜 할인 가격에 8,000원까지 들어가 있는지 알 수가 있는데요.
자, 그러면 전체 가격도 바로 안내해 주세요.
네, 전체 가격을 들으시면 7,891만 8천 원이거든요. <laughs> 그래서 할인가를 적용을 하면 7천만 원이 안 됩니다. 6,900만 원에 부가세 포함 가격이에요. 6,900만 원에 바로 출고할 수 있는데요. 심지어 이 차는 2열에 리무진 시트가, 의전 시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살펴보고 있는 이 두 대의 차량 모두가 9인승 차량인데요.
네.
사업자로 구매를 했을 시에 부가세 환급까지. 오, 대박이겠는데요?
네, 부가세 환급도 되고요. 그 다음에 6명이 탑승했을 때 버스 전용차로 고속도로의 버스 전용차로도 탈 수가 있고요. 또 7인승, 9인승 차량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저처럼 다자녀이시라면 취등록세도 할인을 받을 수가 있으니까 꿀 조합의 카니발 하이리무진 차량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번에 옵션 내용들도 쭉 살펴볼까요?
네, 이 차량도 마찬가지로 하이 루프가 올라가 있잖아요. 하이 루프가 올라가 있고 앞에 34인치 curved wide TV가 이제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JBL 스피커 보이시나요? 8채널로 들어가 있는 데다가 디지털 앰프가 이제 적용이 되어 있어서요. 정말 빵빵한 음향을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메인 조명, 이렇게 은하수 조명까지 포함되어 있는 메인 조명도 밝게 올라가 있어서요. 정말 의전 차량의 그 고급진 느낌이 물씬 풍기는 차량으로 꾸며져 있습니다.
좀 전에 봤던 하이 리무진의 이 천정 모습과는 조금 다른데요. 공간의 넓이는 모두 동일한 거죠?
네, 맥스 리무진에 오시면 전부 다 확장된 루프여가지고요. 이 확장된 루프를 조금 더 느끼시려면 순정을 한번 보고 오시면 돼요. <laughs> 순정을 보고 오면 완전히 이거는 다른 느낌의 차량이거든요. 근데 순정을 사러 가면 정말 아무것도 없이 그냥 천정만 높아져 있는 느낌이거든요. 그런데 걔가 이미 7천만 원이 넘습니다. 거기다가 하이브리드로 뽑으려 그러면 하세월이에요. 이쪽으로 오셔서 맥스 리무진의 차량을 계약을 하시면 오늘 오시면 오늘도 출고 가능합니다.
저희가 지금 즉시 출고 두 대를 할인 가격으로 또 만나보실 수가 있는데요. 실제로 또 차량을 출고 받으실 때 받으실 수 있는 선물 같은 이벤트가 또 있다면서요?
네, 중고차는 좀 다르지만 새 차를 뽑으신 분들은 돈이 얼마가 들든 간에 신차 패키지 업체를 찾게 돼 있습니다. 신차 패키지가 어떤 게 들어가 있냐면 보통 썬팅, 그리고 PPF, 그리고 유리막 코팅 이런 것들은 기본적으로 하시려고 하거든요. 근데 그거는 어차피 써야 되는 돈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런데 그것만 해도 거의 200만 원 돈에 이제 추가 비용이 발생을 하는 거거든요. 그런데 또 이렇게 의전 차량을 뽑는데 안 하기에도 좀 쉽지 않은 옵션들입니다. 그런데 맥스 리무진에서는 서비스로 요걸 이제 다 해드리는데요. 심지어 이미 다 되어 있습니다. 계약서만 쓰시면 이미 다 되어 있는 차량을 출고 받으시는 거니까 정말 키 받고 운전면허증 넣고 그냥 출발만 하시면 되는 그런 차량이니까 하이브리드 그리고 하이리무진 생각하셨던 분들은 무조건, 이거는 사실은 선착순인 거랑 다름없잖아요. 오셔가지고 검은 차, 하얀 차 둘 중에 하나 딱 선택해가지고 나가는 건데 왔을 때 이미 둘 중에 하나는 없을 수도 있고 둘 다 없을 수도 있으니까 일단 전화하셔서 내가 그 차 꼭 사고 싶다라고 말씀을 해주시는 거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자, 오늘 맥스 리무진에서 하이리무진 두 대 차량을 살펴봤는데요. 저희가 지금까지 즉시 출고 차량은 많이 살펴보긴 했지만 하이브리드로 즉시 출고 가능한, 또 거기에 가격 할인까지는 진짜 처음인 것 같아요.
네, 어떻게 보면 할인을 많이 해줄 수 있는 옵션을 넣어가지고 많이 할인을 하는 이제 행사들이 많은데 지금 저희가 소개해드렸던 옵션들은 전부 다 돈을 주고, 특히 뭐 신차 패키지 같은 경우는 어차피 쓰는 돈이라고 생각 이미 개념이 박혀있는 고객들이 하시는 그런 옵션들이거든요. 이런 것들이 할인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스마트한 소비를 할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 오늘의 핵심 포인트는 딱 즉시 출고 딱 두 대뿐이니까요. 빨리 전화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그럼 전 지금까지 캠박스의 이현,
캠박스 권순재 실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